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USB 좋다고 해서 제가 포스팅하고 유튜브까지 썼는데 이번에 깜짝 놀랄 발견했습니다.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자, 컴퓨터에 이렇게 들어가죠. 등록했던 데이터인데 파워포인트 파일을 열어볼게요. 파워포인트 파일을 열면 이렇게 보이지 않습니다. 찾을 수 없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더 황당한 건 제가 보여드릴게요. 기존에 있던 제가 만들었던 데이터들이 있어요. 데이터를 지금 자, 여기서 강의했던 자료가 있어요. 자료들을 두 가지만 복사를 해보겠습니다. 복사를 해서 자, USB에 해서 파일을 이동을 할게요. 복사하는 데이터 용량에 비해 복사하는 시간이 상당히 길어요. 자, 지금 이렇게 파일들을 보면 파일들이 있어요. 예, 실행이 되죠. 그리고 이것도 열면 제가 만들었던 파일이 실행이 됩니다. 실행이 이렇게 잘 돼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파일 이 USB를 뺐다가 다시 한번 끼워 볼게요. 지우고 다시 한번 컴퓨터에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연결을 하면 이제 작동이 되겠죠? 열렸어요. 여기에 파일을 저장했었던 거 아시죠? 없어요. 이 놀라운 변화, 놀라운 변화. 자, 이 USB 제가 알리에서 2,000원 주고 산 USB인데 여러분들 잘 선택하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자.